여러분, 지금 보시는 게 4K 화질이 아니에요. 심지어 FHD밖에 안 되는데도 이렇습니다. 흔히 돌아다니는 뻔한 아이폰 카메라 꿀팁이 아니라 아이폰으로 진짜 카메라처럼 보이는 영상과 사진을 만들어내는 방법, 오늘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돌스입니다. 아이폰 17 프로, 프로 맥스는 이제 스마트폰 치고 좋다는 말이 조금 민망할 정도로 사진이든 영상이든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온 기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기본 카메라 앱에서 꼭 바꿔야 하는 사진 영상 핵심 설정부터 아이폰을 진짜 시네마 카메라처럼 만들어주는 Blackmagic 카메라 앱 세팅, 이걸 한 번에 전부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목적일 때 어떤 조합으로 촬영하는 게 맞는지 같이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기본 카메라 앱 사진 설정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에서 카메라 들어가 주시고요. 포맷을 들어가 주겠습니다. 고효율성이 있고 높은 호환성이 있는데요. 고효율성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높은 호환성으로 사진을 찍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필터를 입힐 때 고효율성으로 찍었을 때 제공하는 사진의 필터와 다르게 나오고요. 고효율성이 더 다양한 그리고 더 퀄리티 있게 필터를 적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효율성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진짜 작품처럼 남기고 싶다 하는 사진들, 뭐 여행 스냅이나 뭐 인물, 나중에 라이트룸이나 포토샵으로 보정 빡세게 할 거다, ProRAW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ProRAW 포맷 같은 경우에는 JPEG에 엑스라지 손실로 해주시면 됩니다. ProRAW는 사진 한 장의 용량이 꽤 크지만 이제 하이라이트, 뭐 섀도우를 살릴 수 있는 여유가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제 기준은 작품용이나 인생샷은 ProRAW로 찍고 그 외에는 고효율로 찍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뒤로 나가셔서 사진 스타일 들어가 주겠습니다. 사진 스타일은 개인 취향이긴 한데 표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까 여러분 포맷을 고효율로 설정하셨잖아요. 고효율 설정은 나중에도 이제 일반 촬영할 때 찍은 사진을 똑같이 필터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스타일 하나 정해놓고 그 이후 색보정은 이제 후보정에서 맞추면 됩니다. 그리드는 무조건 켜두세요. 3분할 구도, 그리고 수평, 피사체 위치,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잡아주는 게 격자입니다. 자, 이제 영상 세팅으로 넘어갈게요. 비디오 녹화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해상도, frame rate 24프레임 per second와 30프레임 per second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신경 쓸 건 요 두 가지 정도예요. 24프레임 아니면 30프레임. 자, 어떤 상황에 뭘 쓰면 좋냐면 SNS 공유용 영상, 브이로그, 뭐 쇼츠, 릴스 이런 거는 4K 30프레임 per second, 뭔가 영화 같다는 느낌을 주고 싶은 작업은 이제 4K 24프레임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살짝 부족한 프레임 특유의 시네마틱한 끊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기본값은 4K 30프레임, 진지한 촬영을 할 때만 4K 24프레임으로 전환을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PAL 포맷을 켜주게 되면은 조금 더 많이 늘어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포맷을. 근데 이거는 한국에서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이제 특정 조명 환경, 뭐 예를 들어서 호주나 유럽 같은 해외 촬영이나 특정 전력 환경에서 이제 플리커를 줄이려고 쓰는 기능이라서 헷갈리면 그냥 꺼주셔도 됩니다. 이제 미국이나 일본, 한국에 계신 분들은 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꼭 체크해야 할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안정화 향상을 켜주셔야 됩니다. 손으로 들고 찍을 땐 거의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리고 HDR 비디오는 의외로 켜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끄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폰에서 볼 때는 예쁩니다. 근데 이제 컴퓨터나 편집 프로그램에서 색이 깨지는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동 FPS는 꺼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아이폰이 자체적으로 프레임을 바꿔버리는 옵션이라서 저희는 일정한 프레임이 중요하니까 off로 해두시면 되고, 화이트 밸런스는 잠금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시네마틱 모드도 이제 가볍게 감성샷 같은 경우에는 4K 30프레임, 작품 분위기나 단편 영화 느낌은 4K 24프레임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시네마틱 모드의 경우에 이번에 아이폰 17 프로 시리즈부터 초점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후 보정에서요. 진짜 이거야말로 진정한 로우 포맷이 아닐까 생각될 정도로 뚜렷한 기술의 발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다시 카메라 설정에서 격자, 수증기 이런 것들은 똑같이 사진에서 이미 켜졌기 때문에 따로 건드릴 필요는 없어요. 자, 이제 실제로 카메라 앱을 켠 상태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화면 왼쪽 상단에 4K, 뭐 FPS, log on off가 표시가 되죠. 자, 여기서 바로 4K냐, FHD냐, 그리고 24프레임이냐, 30프레임이냐 이런 거를 간단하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아까 정리한 기준대로 일반 유튜브나 SNS는 4K 30프레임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 로그는 off로 해뒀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나 색보정은 4K 24프레임에 로그는 ON으로 설정하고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아이폰 렌즈는 물리적으로는 총 3개인데 0.5배 초광각, 1배 기본 광각, 4배 망원 광각이 있습니다. 이 세 구간만 실제 렌즈이고요. 이 2배라든지 이 8배라든지 이런 건 대부분 디지털 크롭이에요. 그래서 최고 화질만을 넣으면은 0.5, 1 곱하기 4 이렇게까지만 사용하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보게 되면은 이렇게 플래시 노출 액션, 듀얼 캡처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특히 추천하는 건 액션 모드예요. 뭐 차나 기차, 뭐 버스 안에서 풍경 찍을 때라든지 뭐 뛰거나 걷는 장면, 흔들린 환경에서 모두 사용하면 좋고요. 손떨림이 과한 분들도 꽤나 부드러운 영상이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 추가된 게 이제 듀얼 캡처가 이제 새로 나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같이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뭐 브이로그라든지 릴스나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 틱톡 하시는 분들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잘 안 사용할 것 같기는 한데 하여튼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 정도만 알고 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사진 모드에서는 HEIF가 있고 이제 RAW가 있고 해상도 2400만 화소, 4800만 화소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일상용이나 친구들한테 공유를 할 때는 그냥 HEIF에다가 2400만 화소로 찍으면 되고요. 아이폰을 세컨 캠처럼 쓸 분들이나 색보정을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진을 찍고 싶을 때 RAW에 48메가픽셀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0.5, 1, 4 요거 세 가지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진지한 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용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굳이 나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색보정을 위한 촬영 툴이기도 하지만 후보정을 안 하시는 일반인 분들도 굉장히 퀄리티 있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필터를 입힌 채로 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새로운 하나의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끝까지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앱스토어에서 Blackmagic Cam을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 어플인데요. 요거를 다운을 받아 주시고요. 바로 어플을 실행을 해볼게요. 자, 지금 화면 자체는 제가 지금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막아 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이 뜨는 거고요. 자, 먼저 설정 앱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동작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쭉 가다 보면은 여기 단축어라는 게 나옵니다. 단축어 선택을 하고 앱 열기, 여기서 이제 Blackmagic Cam을 설정을 해두시면은 이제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꾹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전환이 되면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만 이거를 이제 무음 모드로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음 모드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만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본격적인 녹화 설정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설정 톱니바퀴 모양 눌러주시고요. 코덱을 자, 여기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주요 옵션은 애플 ProRes RAW 아니면 HEVC H.265 요 코덱입니다. 자, 애플 ProRes RAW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17 프로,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이제 센서 RAW 데이터를 ProRes RAW로 캡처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장점이 뭐냐면 Final Cut Pro 같은 프로그램에서 이제 ISO나 노출이나 색온도 등을 이제 사실상 손실 없이 조정을 할 수가 있는 아주 큰 유연성을 주게 됩니다. 진짜 카메라의 RAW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단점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게 RAW이다 보니까 사진 RAW도 사진 한 장이 24메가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광고나 다큐, 뮤직비디오 큰 프로젝트처럼 뭔가 이제 나중에 이걸로 돈을 벌어야 된다 수준의 작업에 어울립니다. 근데 사실 이럴 바에는 카메라를 쓰는 게 맞아요. 물론 제가 조만간 이 세팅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구독이랑 좋아요는 무조건 해주셔야겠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에 대부분의 크리에이터에게 필요한 거는 오히려 더 현실적인 선택은 HEVC, H.265 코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다 요거를 사용을 하고요. 일반인 분들은 이게 대체 무슨 내용인가 하실 텐데 일단 설정만 이렇게 잘 따라오시면 나중에 이 앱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공통 설정은 다 해주셔야 됩니다. bitrate가 높게 될수록 전체적인 퀄리티가 올라가는 거라고 보일 수가 있는데요. 자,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4K가 있고 HD, 720p, open gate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 4K냐 open gate이냐. 4K는 샤프하고 디테일이 좋습니다. 요즘 기준에서는 사실상 기본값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4K로 두고 설정을 합니다. 이 open gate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린 것보다 뒤쪽에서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좀 방대해서 설명이. 색공간 같은 경우는 애플 Log 2 HDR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Blackmagic 어플을 사용하는 이유가 로그를 제대로 쓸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 어플을 쓰는 겁니다. 로그로 촬영하면은 화면이 굉장히 평평하고 색이 빠져 보이고 그리고 이제 대비도 거의 없는 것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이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톤을 압축해서 기록하기 때문에 밝은 쪽 디테일이라든지 어두운 쪽 디테일 둘 다 최대한 많이 가져갈 수가 있어요. 단점은 모니터에서 보기에는 너무 밋밋해서 노출 판단이 어렵다는 건데요.
그래서 Blackmagic 앱 안에서 preview LUT을 걸어서 눈으로는 조금 더 일반적인 이미지를 보이게 해두고 실제 기록은 로그로 가져가는 방식을 씁니다. 자, 오픈 게이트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할게요. 자, 오픈 게이트를 찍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게 세팅이 돼야 되냐면 애플 ProRes RAW로 찍어야 됩니다. 자, 코덱은 애플 ProRes RAW, 해상도는 오픈 게이트, 색공간은 애플 로그 2, 이렇게 세 가지 세트를 묶어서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비디오는 센서 전체를 쓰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16대 9 비율로 잘라서 녹화를 합니다. 근데 오픈 게이트는 사진처럼 센서 전체를 쓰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얻는 이점은 나중에 편집에서 16대 9라든지 9대 16이라든지 1대1 같은 다양한 종횡비로 크롭을 할 수가 있고, 위아래를 이제 더 많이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세로, 가로 영상 두 가지를 동시에 염두에 두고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물론 오픈 게이트를 두고 이 HEVC 코덱을 사용을 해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물론 이것도 굉장히 화질도 좋고 뚜렷한 느낌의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어요. 다만 bitrate도 최대가 18MB per second밖에 안 돼요. 이렇게 찍게 되면은 FHD로 찍게 됩니다. 정말 이 씬을 오픈 게이트로 찍어야 하는 이유가 있을 때만 써야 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일반 4K HEVC 세팅을 기본으로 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카메라 세부 설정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미디어의 드랍 프레임 현상 발생 시, 이건 이제 아이폰이 너무 과열되거나 배터리가 너무 부족하거나 뭐 저장 공간이 거의 가득 찼을 때 이제 알림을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경고로 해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카메라에서 수직 영상 활성화를 켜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앱 인터페이스가 자동으로 16대 9라든지 9대 16으로 바뀌어서 세로 영상이라든지 가로 영상을 조금 더 직관적으로 촬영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를 꺼두게 되면은 폰을 어떻게 잡든 간에 강제 가로 모드로만 찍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트리거 녹화 표시인데요. 이거는 이제 알림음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볼륨 또는 카메라 컨트롤 버튼으로 트리거 녹화 실행, 볼륨 버튼이나 여기 트리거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카메라가 이제 녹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셀프 촬영을 할 때 유용하기 때문에 이거를 켜두고 있고요. 그리고 녹화 시에 화이트 밸런스 무조건 잠궈 주셔야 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자, Blackmagic 앱에서는 셔터를 속도 대신에 이 각도, 이 앵글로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25프레임 per second에 180도는 50분의 1초, 24프레임 per second에 180도는 48분의 1초, 자, 이렇게 자동으로 맞춰주기 때문에 프레임만 바뀌어도 셔터가 항상 180도 룰을 지키도록 도와주는 방식이에요. 자, reference source는 기본 값이 아마 none으로 되어 있을 건데 여기서 internal로 바꿔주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셔터 스피드라든지 개각도를 잠금으로 해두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ND 필터를 사용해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ND 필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자동으로 설정을 해놓고 찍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다만 ND 필터가 있으면은 더 좋다, 이 정도 뿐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후반부에 말씀을 드릴게요. 제 오디오 소스는 이제 아이폰 마이크, 그리고 자동 AAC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아래 모니터링에서 이 오디오 미터 표시를 해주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오른쪽 하단에 아아 아아 이렇게 아래에서 미터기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저장 공간 상태 표시, 그리고 display stream status는 두 개는 가능하면 켜두세요. 자, 클립 저장 위치, 이거는 내부냐 외부 SSD냐 이렇게 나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Blackmagic에서 이제 ProRes RAW를 찍는다고 하면은 무조건 외장 SSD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을 해서 촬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픈 게이트로 찍으시려면 외장 SSD로 연결을 하고 파일을 폰이 아닌 SSD에 바로 저장이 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화질이나 포맷 설정은 해당 두 가지가 세트라고 생각을 하시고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디어에서 ProSync 녹화는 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function 버튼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능 버튼을 이렇게 F1, F2, F3로 설정을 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카메라 view에서 F1은 false color, 그리고 F2는 focus assist, 그리고 F3는 autofocus로 지금 제가 설정을 해놨습니다. F1에선 false color를 볼 수가 있고요. 이건 이제 밝기를 육안으로 바로 확인을 할 수 있는 직관적인 도구입니다. 대략적인 기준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라색이나 진한 파랑은 심하게 under, 거의 정보가 없다 라는 뜻이고, 파랑색은 어둡기는 한데 일부 디테일은 남아있는 영역, 초록색은 이제 middle gray 근처라고 해서 이제 어두운 피부톤 기준으로 노출 잡을 때 좋습니다. 그리고 분홍색은 밝은 피부톤 기준으로 좋은 레벨이고요. 노란색은 하이라이트가 곧 정보가 사라지기 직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빨간색은 완전히 흰색 영역, 복구가 거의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전에서는 보통 사람 얼굴, 피부를 먼저 기준으로 노출을 잡고 하이라이트가 너무 빨갛게 날아가진 않았는지 뭐 이런 순서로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포커스 어시스트는 초점 맞았는지 이제 확인할 때 필수이고요. 자, 이제 LUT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Preview LUT을 켜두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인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카메라 화면에서 LUT을 누르면 lookup table을 preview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건 Rec 709의 neutral 같은 중립 LUT입니다. 화면에는 일반적인 Rec 709 느낌으로 보여주고 실제 기록은 애플 로그 2, 약간 희미하고 밋밋한 그런 형태로 저장이 되는 방식이에요. 다양한 creative LUT을 걸어보면서 대략적인 look을 미리 확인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을 위한 옵션, 바로 LUT을 클립에 직접 굽는 옵션입니다. 정말 많은 기본 look들이 있습니다. 로그에 이걸 입혀주게 되면 멋있게 나오는데 이게 모니터용이고 실제 영상은 이렇지가 않단 말이죠. 근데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면 그냥 이대로 찍힙니다. quality도 얻고 쉽게 전문가처럼 찍힌 듯한 영상을 뽑을 수가 있는 거죠. Blackmagic 앱에서도 렌즈 선택은 똑같습니다. 13mm, 24mm, 100mm 이렇게만 설정을 해두고 찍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디지털 crop은 피한다는 생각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프레임 속도도 24프레임, 30프레임, 60프레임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stabilization인데요. 왼쪽 하단에 이거 눌러주게 되면은 자, 여기 최대 cinematic 표준 off가 있습니다. 보통은 standard 표준을 사용을 해서 작은 손떨림을 부드럽게 해주는 게 좋고요. 이제 삼각대나 고정 촬영을 할 때는 off로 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제 괜히 crop이 들어가고 프레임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느낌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셔터 각도는 180도를 기준으로 두고 이 값을 잠금으로 해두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두면 화면을 탭해서 포커스를 이동시켜도 노출을 셔터로 건드리지 않고 항상 자연스러운 모션 blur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ND 필터가 필요합니다. ND 필터를 구매하시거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잠금으로 해두실게요. 그리고 ISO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한 낮게 설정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압축률이 높은 코덱이라서 높은 ISO에서 매크로 blocking 같은 노이즈가 더 티가 나게 되거든요. White bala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찰용으로는 auto에 두되 녹화 시작과 동시에 잠금 설정해둔 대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폰 카메라 기본 앱부터 Blackmagic 카메라 앱 설정까지 17 프로 프로 맥스를 시네마 카메라처럼 쓰는 방법 한 번에 정리해 봤습니다. 아마 영상이 길어서 이게 나눠서 나갈지 뭐 두 개로 나갈지를 모르겠는데 이 영상 한 번만 천천히 따라오시면 아마 다음 촬영부터는 이거 진짜 아이폰으로 찍은 거 맞아? 라는 말 최소 한 번은 들으실 거예요. 혹시 애플 로그 2로 찍은 footage를 다빈치, 프리미어, 파이널 컷에서 색보정하는 방법 뭐 오픈 게이트, 실제 편집하는 워크플로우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후속 영상으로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